일단은 무기를 바꾸죠. 삼각 다트? 뭐야, 아, 들켰다. 아, 이런 의미가 없는데? 아, 진짜. 잠깐, 아, 의미가 없죠 이러면. 자, 피하고 피하고. 좋았어. 여자는 내가 상대할게. 너희는 저 마네들 상대해. 좋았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우리 팀 어디 갔어? 더, 다 도망갔어? 야, 이거 한마님 같으면 뛰어오는데. 그렇지, 잡아주고요. 네, 잡았습니다. 어이구, 어, 아, 어, 잠깐만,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 아프다. 어, 아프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프다, 아프다. 네, 부끄럽지 않아요. 걔는 그냥 여자가 아니야. 아, 내 총 쏘자. 뭐야, 이 아줌마 뭐야? 야, 귀신같이 생겼는데? 뭐야, 어, 야, 야, 잠깐, 어, 잠깐만. 뭐야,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어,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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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어, 그렇지. 그렇지. 빵. 어, 저, 어, 이거 칼, 칼빵 아니야, 임마. 야, 칼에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니야, 이렇게. 딱 좋았죠? 딱 좋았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지르죠, 마무리. 에이, 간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아예 실력이 쫄은 거지. 이미 쫄은 거야. 어디 보자. 애들이 얼마나 있을까? 여기 승한 마차 보이죠? 마차를 밀면 되고, 적은 없고. 체력 탐지? 네, 어, 이거 스틱스강이, 아, 좀 화려한데요? 할만한데? 마차를 민다. 난이도 하나 아니에요? 여러 가지예요. 자, 밀면 돼? 계속, 계속 밀어? 이제 하나 놓아봐. 놓으면 그냥 멈추는 건데? 근데 난이도 따로 고르는 게 없었어요. 그냥 이대로입니다. 아, 이렇게 누르는 거구나. 아, 설정해본 역사가 없어요. 이거 쉬움 아니죠. 아, 이게 어려움. 이게 진짜 끝판왕 난이도입니다. 장난 아니지. 불 붙이기? 잠깐만. 아, 어크는 애초에 쉬워요? 자, 가죠. 튀어야 됩니다. 잠깐만. 위로 튈까? 좋았어. 자, 여기, 여기, 잠깐만. 야, 이거 못 갈 것 같아, 나. 어? 됐네? 스킬 안 올리면 완전 헬 게이트 아니에요? 난이도가 팍 뛰고요. 완벽.
I can see Milner's stock price plummeting already.
야, 아줌마 엄청 좋아하는데?
You're hired. Oh, I have more business planned for us both.
Drop a note to my secretary to make an appointment, and I shall reveal the next step in our scheme.
저 아저씨 링컨 같다.
I don't actually work.
야, 아줌마 완전 쿨한데? 아줌마가 엄청 쿨해. 자, 일단 완료했죠. 쿠쿠리 얻었습니다. 쿠쿠리. 일단 이제 퀘스트 끝난 기념으로 나쁜 애 없죠? 아, 돈 받고 째면 돼요? 아, 천재인데. 그래서 제가 글쎄님한테 치킨을 선입금 안 하는 이유가 그거입니다. 글쎄님이 아이디어를 짜야지 그 다음에 치킨 입금할게요. 자, 일로 가죠. 연구개발. 네, 빨리 이제 아이디어 짜세요. 구독 배지 아이디어 짜오세요. 구독 티커는 디씨콘이 낫겠지? 자, 가죠. 저 그래도 저거 이만 원씩 주고 산 건데 버리긴 아깝잖아. 재활용해야지. 이 대사가 그렇게 돌아갑니다. 이게 원래 정답이지. 아, 뭐 나쁜 애들이 아니구나. 완전 쉬워 보여요. 아, 이게 진짜 난이도가 헬 게이트로 유명한 어크입니다. 어크. 이게 아무나 못해요. 아, 이게 한마님 했으면 이미 아우, 누웠지 그냥. 제가 하니까 그나마 이 정도. 좋았어. 뭐야, 이거 어디야? 적 진영이야? 설마? 네, 적 진영이군요. 다 깨고 누웠다고? 예, 그거 아니지. 그건 아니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데. 아, 어마무시하지. 스트리트 개싸움? 잠깐만. 애들이 숨어있죠? 뭐야 임마. 두 명. 에, hello thank you. 에, 완벽. 딱이죠? 에, 개싸움이라뇨. 에, 이게 진짜 엄청난 그 기술이 들어가네. 콤비네이션. 한 기술 한 열 몇 개 합쳤을걸요? 이게 장난 아니지. 사람 목숨이, 아이, 사람 목숨 중요하지. 내 목숨이 더 중요해. 잠깐, 저거 왠지 멀어지는 것 같다? 기분 탓인가? 동기화요? 동기화가 뭔데요? 저장? 저장은 괜찮아. 저장은 괜찮고. 야, 뭐야? 뭐하냐? 야, 뭐야, 시비 거냐? 잠깐만. 온다, 온다. 한 명 오죠? 자, 일단 오는 순간 그냥 빵! 이제 가고요. 거리 멀어졌네?
보니까 점점 거리가 멀어지는 거 맞네. 거리 멀어지는 거 맞아 이거. 자, 일단 마차를 하나 타죠? 말 두 개니까 빠르겠지? 야, 비켜 비켜. 야, 비켜봐. 좋았어. 거리 멀어집니다 저거. 찾아가야 돼요. 에이, 목표는 아예 아니에요. 따라가면 되지. 어? 멀어지는 거 아닌가?
Doing fine.
아, 맞네. 이거네 이거. 야야야.
Who's a good boss?
좋았어. 됐고.
You are.
야, 어디가? 이거 뭐야? 야, 아줌마. 야, 아줌마. 이거요? 암살 게임. 아, 맞습니다. 지금 저는 암살하고 있어요. 아, 제나탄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역대급 기만요? 오늘 사이 같은 분보다? 에, 아니지. 저 아줌마 계속 도망가는데 찾았죠.
Mister Frye, I told you to make an appointment.
와, 축하합니다. 아, 오수정님 반갑습니다.
My schedule was open.
아, 한국무사 외전?
You're fortunate I like you.
아, 그쵸. 이거 원래 그냥 다 죽이면 암살. 이 아줌마한테 관심 있나?
Internal combustion engines.
Eight small syllables that mean a great deal of money.
내연기관?
The engines will be delivered to Milner by train.
아, 튀김님도 오셨네요.
Secure them for me, and he will be devastated.
반갑습니다. 이거 지티에이 맞습니다. 이거 지티에이 이거 새로 나온 그거예요.
I'll need a second train to pull this off.
지티에이 서부판. 깜또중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And I think I know just the man.
남주 멋있죠. 남주 멋있어.
So we have a deal, Mister Frye?
내연기관 저거 돈 되죠.
You're fortunate I like you, Miss Attaway.
확률 이 퍼센트예요. 저 남주가 아줌마한테 관심이 있나? 아닌가? 사람이 마음에 드는 건가? 코스튬은 이 퍼센트인데 완전 감지덕지지. 코스튬 이 퍼센트예요. 오성 이 퍼센트. 백이십구 번에서 코스튬 한 개. 별로가 뭐 있죠? 레드 와이넛? 아니 이 퍼센트예요. 이 퍼센트. 이 퍼센트라고 이미 오피셜 떴어요. 입이요? 저 처음엔 별로였는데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청소하네? 아이고, 아, 미안해. 잠깐, 야, 욕했냐? 너 지금, 아, 야, 나 안 본다 욕했지? 아, 진짜 이거 봐라. 나 봐준다. 자, 가자, 가자. 백 미터.
어크는 애들 못 때리고 가장 단점이 시민을 못 때려요. 그게 가장 큰 단점이죠. 에이, 인성질이 아니야. 에이, 착한 사람. 클릭감 에이, 아니죠. 전 착한 사람? 아, 왜 한 명인가? 두 명이네. 두 명은 좀 안 돼. 한 명 모르겠는데 두 명 안 되죠. 풀어주기? 잠깐만. 풀어줘요? 아, 잠깐만. 야, 야, 잠깐만. 뭐야? 누구야? 야, 뭐야? 너 뭐냐? 야, 왜 때려요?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오, 지들끼리 싸운다. 좋았어. 뭐야? 오, 경찰 너무 센데 이거. 어, 큰일 났다. 왜 이렇게 많지? 어, 좋아. 자, 총 쏴. 총이 진리. 오, 위험. 어우. 총 쏴. 야, 안 되겠다. 헤드샷. 오, 위험. 오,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오, 좋아. 오, 피하고. 잠깐만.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아니야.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 탈취해서 튀면 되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지티에이요? 요즘 원래 지티에이는 좀 그래요. 그냥 다 죽이면 안 될까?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다 죽이면 될 것 같아. 지금 말고 일단 모이면 헤드샷을 한 명씩 처리하죠. 귀찮으니까. 경찰이 너무 많아. 일단 한 명씩 죽이겠습니다. 한 열 발이면 되겠지? 경찰이 어마무시하게 세죠 지금. 지금 어마무시한데 일단은 뭐 헤드샷으로 뭐 일단 머리만 맞으면 그냥 다 한방. 너도 나도 한방이죠. 일단 맞, 이제 맞추기만 하면 돼. 맞추기만. 아이고. 어, 입이 왜 이렇게 아프지? 자, 저기죠. 아, 저 마차를 멈춰야 되는구나. 그러면 일단 가요. 뭐야? 누가 쐈는데? 목표는 움직이죠? 난 수레, 수레 쏘면 어떻게 되지? 이거? 나 가죠. 잠깐, 잠깐만. 내렸다, 내렸다. 한 명 내렸죠? 아, 뭐야? 아, 이거 아닌데? 아, 아, 이거구나. 잠깐만. 좋았어. 야! 머리 한 방에 안 가. 심지어.
뭐야? 경찰이 설마 올라오겠어? 뭐야? 올라왔어! 뭐야 이거? 어, 경찰 올라오는구나. 아니 뭐 경찰이 지금 올라와? 목표는 원래 신경 안 썼는데, 아니 경찰이 뭐야? 잠깐만. 오, 아 경찰이 뭔데? 뭔데 올라와? 자, 내려가요. 좋았어. 자, 운전하죠. 아, 건물에 원래 올라와요? 야, 뭐야 이거? 뭐야? 와, 운전한 상태로 갔습니다. 아니 뭔데 경찰이 올라오지? 장난 아닌데? 아니 마차를 운전하는 걸 맞춘다고? 장난 아닌데? 저게 가능해요? 그게 가능한 수준이었나? 와, 어마무시합니다. 아, 경찰은 다 올라가요? 와, 장난 아니다. 이 런던 경찰은 한국 경찰하고 다른데? 야, 런던 경찰 수준이 장난 아니죠. 일단 여기서 한번 멈출 거예요. 마차만 탈취해가지고 바로 가죠. 여기 한번 깡패가 있거든요. 깡패. 멈출 겁니다 아마. 아, 건물 옥상에 입구 비슷한 거 있는 데만 가봐요. 깡패 있어요. 깡패. 내릴 겁니다. 자, 내리죠? 자, 지금이야. 잠깐만. 빨리 타! 빨리 타! 이제 가자. 가요, 가요. 야, 잠깐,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어, 뭐 경찰이 이래? 다시 타. 난 타겠어. 어, 체인지 플랜 뭐야? 어, 빨리 가. 빨리 가면 돼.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면 돼요. 이제 일단 가면 됩니다. 아니, 무리수 아니에요. 아, 봐, 성공. 자, 다른 마을까지 가면 됩니다. 자, 사우스아크 안전하죠? 야, 경찰 온다. 야, 뭐, 뭔데 이거? 야, 가요 경찰. 아유, 좋아. 잠깐만, 어, 왜, 왜 내려? 야, 잠깐만. 와, 이걸 내려가지고. 이야, 아니 이걸? 기절 콤보. 경찰 죽이지 말고 임무 완수하려면 마을 한 바퀴 돌면 되나?
야, 이거 아우, 진짜 빡센데. 생각외로 이거 많이 빡센데요. 아, 스켈로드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진짜 빡센데요. 자, 다시 가죠. 내가 봤을 때 이거 그냥 마차 뺏고 튀면 될 것 같은데. 경찰 두 명 잡고 안 잡아도 되고. 한번 보죠. 일단 여기서 깡패로 옵니다. 깡패. 빨간 애 있나? 근처에? 보죠. 여기 빨간 애들 있죠? 아, 잡는다, 잡는다. 그럼 난 저기 있는 애를 이제 마차를 뺏어야 돼. 자, 보이죠? 자, 이 마차만 가지면 돼. 마차만. 아, 피해. 야, 아, 때리지마, 때리지마. 아, 때리지마. 아, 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렇게 안 하셨어요? 야, 장난 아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다구리빵 까는데? 들어가면 인정사정 없어요. 와, 런던 경찰 무서운데 보통은 좀 봐주지 않나? 저렇게 바로 죽였어야만 되나? 와, 장난 아니다. 아, 탈모님 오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아, 탈모님도 언제 오셨디? 자, 다시 가죠. 할 수 있어. 그런 것 같은 딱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근데 아니 사람이 들어왔다고 바로 바로 때려? 아니 난 분명 나쁜 사람도 아닌데 들어가자마자 때리죠. 경찰 인성이 완전 어후, 아니 시꺼먼데. 아, 이제 올 겁니다. 내리겠지? 나쁜 애가 없는데 심지어. 잠깐만. 그러면 이거 환각 다투지. 좋았어. 난 죽이지 않았어. 좋았어. 완벽. 야, 때려잡는 거 봐. 아, 경찰 봐. 딜 봐, 딜 봐. 경찰 딜 봐요. 와, 어마무시하죠? 야, 잘 싸운다. 심지어 잘 싸워. 난 죽이면 안 되지. 내려가죠, 이제. 야, 한 명 남았죠, 한 명. 자, 갑시다. 야, 대박인데, 이거.
경찰 와봤자 이제 한 명이야. 야, 이게 딱이었는데? 그냥 풀어주면 안 되나? 그래서 밖으로 가죠. 이게 안전빵인가? 내리고. 오, 뭐야? 야, 왜 그래? 어, 야, 쟤 어디 가냐?
Change of plans! That's what's going on.
자, 가죠. 구해주러 갑시다. 뭐야? 뭐하냐?
Why do you come off rescuing me?
I believe it's pronounced thank you, you ingrate!
너 뭐하냐?
I operate on a strict policy of keeping people indebted to me, not the other way around.
자, 구해주죠, 이제.
I hate having to. Re-
이건가? 자, 완벽했습니다. 경찰도 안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얘까지 구하고. 완벽하죠. 아, 이게 환각 다트가 장난 아닌데.
So, what do you want, Frye?
What makes you so sure I want something?
돈.
Perhaps I saved you out of the kindness of my own heart. Come on, let me tell you about the job.
아, 런던 경찰 엄청 세다. 아까 지들끼리 한 대 때리니까 반피 나죠, 반피. 몽둥이가 진짜, 어우, 딜이 장난 아니야. 음,
Milner's pulling a lot of cargo there.
화물?
Just be sure to make the transfer.
Give him hell.
어, 설마 기차야?
We don't have all day.
어, 아, 기차인데요?
Get cracking.
화물차 분리? 맞아. 화물차 분리하라고? 어, 뭐야? 잠깐만. 설마. 아, 아니구나. 어, 다행. 완전 다행이죠. 자, 올라와서 저기에 기차 하나 있구나. 기차 하나 가서 분리하고. 자, 이동. 좋았어. 에이, 깝 아니죠? 자, 에, 안녕. 좋았어, 완벽. 자, 수색. 좋은 것 좀 나오려나?
Not this one.
이건 아니고요. 자, 그 다음. 자, 분리해줘야죠. 때려주고. 아이, 지프라뇨. 아, 이게 다 계획된 거지. 자, 가죠. 여기 두 명인데, 이번에. 자, 좋았어. 완벽. 잠깐만. 야, 야, 분리하면 안 돼. 야, 분리하면 안 돼. 분리하면 안 되죠, 이거. 잠깐만. 아, 안 되지, 안 되지. 일단 이거 상자인가? 아니고요. 절로 간 다음에 분리.
야, 큰일 날 뻔했다. 와, 댕청할 뻔. 그러니까 이번에는 한 명. 한 명인데 한 명이라 보기 좀 애매한데? 잠깐만, 들키겠다. 아이. 자, 딴 명 죽이고. 자, 잡아주고. 오, 좋았어. 어, 오자, 오자. 아, 그렇지. 그렇지. 자, 마무리. 자, 오자. 그렇지. 야, 너 신사구만. 신사는 맞아야지. 때려주고, 그렇지. 어이구, 아프겠다. 어이구, 아프다. 아, 그렇지. 가드 풀고 그냥 떨어져. 그렇지. 어이, 뭐야. 안 가? 네, 가시고요. 음, 예, 인성이라냐. 인성 뭐 무난합니다. 자, 분리해주고. 좋아. 어, 이거 보강 화물차 아니야? 자, 가져. 잠깐만. 두 명이네? 암살. 완벽. 자, 다시 분리. 보강 화물차가 뭐예요? 이거 아닌가? 됐다. 자, 수색? 뭐야. 야, 왜 들어지지? 던져요. 던지고. 파밍할 때 좀 귀찮은 위치에 있었어. 하필. 이것도 아니고요. 아, 찾은 거야? 오, 찾았다. 화물차 분리하기. 바이. 좋았어, 완벽. 뭐야, 움직이라고? 설마? 네, 마무리. 가서, 아, 또 마무리. 네, 창밖을 보고 있으면 다, 다 가야죠. 아, 저 보호하라고? 잠깐만. 저 보호하라고? 아, 야, 나 비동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설마. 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 않나? 아니, 나는 그냥 뭐 다른 게 안 뜨길래 다 죽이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고요. 아니, 이게 뭐지? 아니, 뭐 다른 게 빨리 떠야지 뭘 하는데 이게 뭡니까? 야, 아니 이거 약간 버그 아닌가? 거의 이 정도면 버그급인데. 일수래요? 아, 일수래 아닙니다. 이거 완전 버그 아니에요? 버그? 이 정도면 거의 버그급인데. 유비가 게임, 아, 문제 심각하구만.
아, 문제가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유비게임 문제 있어. 설마 처음부터 아니겠지? 그럴 거야. 처음부터면 진짜 와. 와, 처음부터 아니겠지?
Have all day, get cracking.
와, 다행이다. 어, 뭐야, 처음부터야? 가죠. 네, 처음부터 맞고요. 자, 하나씩 잡죠. 그 다음 공항 화물차 이거였나? 좋았어. 완벽. 좋았어. 일단 이제 잡아주고. 그치. 그 다음에 눈치 까기 전에 한 명 더. 아, 아니고요. 좋아. 뭐야. 야, 총. 그러다 간다야. 좋았어. 어, 잠깐만. 칼? 아, 포드리님도 오셨네요. 아, 반갑습니다. 시골 가신 거 아니에요? 오, 뭐야. 오, 위험한데? 네, 회복약. 좋았어. 지금 시골 아닌가? 싸움이야? 싸움은 뭐 장난 아니지. 아, 음악무. 어, 뭐야. 설마. 야, 왜 이렇게 세? 이게 뭐지? 보스인가? 어마무시하죠? 예, 잡아주고. 아, 세티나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피가 없죠? 가지고. 자, 완비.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내 암살 실패. 아, 일단, 어, 일단 쌍비 실패. 잡아주고, 그러면. 좋았어. 가드 내리고. 아, 청수다, 쟤. 그거 아니야. 야, 뭐야, 세 명이야, 이거. 이거 아니죠? 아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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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우, 아니야, 네 명 아니야, 네 명 아니야. 네 명 아니고, 어, 네 명 아니고. 잠깐만. 야, 이거 아닌데? 야, 큰일 났다. 좋았어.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오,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않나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아니야. 아까 암살했으면 딱이었는데 암살을 못해가지고. 아, 이 타격이 큰데? 아, 절레절레 아닙니다. 이게 암살을 못해서 그래요. 암살. 암살만 했으면 그냥 딱 끝났는데 암살을 못했죠. 아, 아쉽구만.
야, 진짜 아깝다. 에이, 또 진 거 아닙니다. 이건 제가 봐준 거예요, 봐준 거. 아, 코가 왜 이렇게 아프지? 어? 미나리를 시장에 사온 대신 미나리 재배지에서 꺾어오게 됐다고? 야, 으짜. 가죠. 이제 시작이군요, 다시. 이번엔 진짜 끝. 서브까지 아니까 가죠. 좋았어. 자, 일단 이 상태로 가서 암살. 좋았어. 이건 끊어야죠. 오, 그런 현질 좋아요. 가차는 정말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재료 늘리고 뭐 창고 늘리고 스킨 사주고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저도 물론 가차는 했지만 그냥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가자. 자, 올라가서 좋았어. 완벽. 이거 아니야? 필요 없어 이거. 자, 올라가고. 잠깐만. 왜 저러고 있냐? 좋아. 봤나? 아, 뭐지? 왜 저러고 있지? 일단 한명 잡고요. 자, 좋았어. 잡아주고. 자, 제가 세요. 육 렙. 육 렙이 세죠, 육 렙. 잠깐만, 오, 위험. 그렇지. 아, 단검 처치가 있구나. 맞다. 오, 살차님 쌩이에요. 좋았어. 뭐야. 야, 오, 가드. 오우. 오, 뭐야. 아, 칼빵 너무 센데. 오, 위험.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